조선에는 점괘 하나를 삶의 설명서처럼 믿어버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웃기게 시작했지만 마지막엔 웃을 수 없었던 이야기입니다. 조선의 작은 시골 마을에 평범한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지런했지만 늘 가난했고 되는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붕을 고치다 기와는 깨지고 고친 곳 말고 다른 데서 비가 샜습니다. 남자가 텅 빈 쌀독 옆에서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하, 내 팔자가 이렇지 뭐. 어느 날 사내는 장날에 나갔다가 사람들이 몰린 곳을 보게 됩니다. 그곳엔 유명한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자네, 얼굴에 복이 꽉 찼네. 사내는 태어나 처음으로 얼굴에 꽉 찬 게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올해는 움직이지만 않으면 큰 복이 들어오네.
사내는 그 말을 한 글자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웃들이 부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잠깐만 도와주게. 아니요, 움직이면 복이 도망갑니다. 이웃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쳐다봤다. 그날부터 사내는 마을의 이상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닭이 곡식을 쪼아도 참았고 개가 신발을 물어가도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아내는 속이 탔습니다.
당신 사람이냐? 돌이냐?
조만간 복이 와, 조만간 복이 올 거야. 동전이 눈앞에 떨어져도 움직이면 안 돼 라며 쳐다만 봤습니다. 복보다 쌀이 먼저 사라졌습니다. 불안해진 사내는 점쟁이를 다시 찾아갑니다.
이제 거의 왔네.
사내는 그 말을 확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비가 새고 벽이 무너져도 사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복이 놀랄까봐. 계절이 바뀌고 눈이 와도 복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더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집에는 사내 혼자 남았습니다. 그제야 사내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장터로 달려갔지만 점쟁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남자가 쓰러져 복이 안 온 게 아니라 내가 복 오는 길을 막았구나. 그날부터 사내는 다시 몸을 움직였습니다. 땅은 점을 보지 않았고 대신 정직하게 답했습니다. 크진 않지만 확실한 결과가 돌아왔습니다. 점쟁이 말이 사람을 망친 게 아니다. 믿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 시간이 인생을 가져갔다.